최호정 의장과 이종환 부의장은 24일 강북구의 어르신 놀이터와 어르신 주야간 돌봄시설을 점검했습니다. 최호정 의장은 서울이 초고령 사회로 진입한 만큼 어르신 복지와 돌봄을 더욱 꼼꼼히 챙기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는 2026년까지 어르신 놀이터를 자치구별로 한 개소씩 조성하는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18일 자치구 체육회 회장단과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간담회에서는 지역 체육시설 부족과 우선 대관 지원 필요성, 체육회장배 대회 운영 지원금 현실화 등이 논의됐습니다. 이종배 위원장 직무대리는 체육시설 확충과 지도자 처우 개선 등 시급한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6기 예산정책위원회가 18일 마지막 전체회의를 열고 1년간의 연구 성과와 활동을 정리했습니다. 예산정책위원회는 지난 1년간 7차례 회의와 연구 발표를 통해 지방재정 분권과 예산정책 방향을 제시했으며 연구 성과를 정리한 사례집을 발간했습니다. 허훈 위원장은 그간의 연구 성과들이 향후 지속 가능한 정책 개발의 디딤돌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20일 서울시의회가 2026년도 서울시 및 교육청 예산안 분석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서울시 예산안은 전년 대비 5.4% 증가한 51조 4,513억 원, 교육청 예산안은 6.2% 증가한 11조 4,773억 원 규모로 편성됐습니다. 이번 토론회에서는 재정 여건이 어려운 상황에서 한정된 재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하고 시민 체감도가 높은 정책에 투자하기 위한 방안을 검토했습니다. 놓치면 아쉬운 의회 소식. 다음 주도 Weekly 의회ON에서 만나요.